안녕하세요, 한근태입니다. 여러분, 홍수가 났을 때 가장 귀한 게 뭘까요? 바로 물입니다. 생수입니다. 생수. 좀 이상하지 않아요? 물난리가 났을 때 마실 물이 귀하다. 모순처럼 들립니다. 하지만 사실입니다. 정보의 시대에 가장 귀한 게 뭘까요? 바로 쓸만한 정보입니다. 정보의 양보다요, 정보의 질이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적은 것이 더 많은 겁니다. Less is more입니다. Less is more. 1870년도 지구상에서 가장 효과적인 조직은요, 인도에 주둔하는 영국 군대였습니다. 1000명 미만의 사람으로요, 전 인도를 통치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바로 명확한 정보 수집과 이를 통한 의사결정 때문이었습니다. 봄베이, 마드라스, 캘커타 같은 큰 동네는요, 부총독이 있었습니다. 부총독 밑에, 그 밑에 장교가 있고요. 장교와 부총독 사이에 순회 회계 감사와 감독관이 있었을 뿐입니다. 다른 명령계층은 일체 없었습니다. 이들의 평균 나이도 굉장히 젊었습니다. 25에서 26 사이에 아주 젊은이였습니다. 하지만 깔끔하게 일했죠. 왜 그랬을까요? 목표가 수정처럼 명확했기 때문입니다. 목표가 크리스탈 클리어했기 때문입니다. 이들은 세 가지 일만 하면 됐습니다. 첫째, 법과 질서를 유지하는 일입니다. 간단하죠. 법과 질서를 유지하는 일. 둘째, 서로 죽이는 일을 예방하는 일입니다. 인도 역사를 통틀어 이 시기에 종교 분쟁이 가장 적었습니다. 셋째, 세금을 거두는 일입니다. 이들은 매주 토요일 보고서 썼습니다. 지난주 예상했던 일과 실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를 썼습니다. 예상했지만 일어나지 않았다면 왜 그랬는지도 써야 했습니다. 또 다음 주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는가 또 써야 했습니다. 모든 보고서에는 명확한 목표와 측정 가능한 결과가 포함되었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정보입니다. 여러분, 정보가 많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너무 많은 거는요, 거추장스럽죠. 또 필요한 정보는요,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어야 됩니다.
일류 의사는요, 필요로 하는 순간 필요로 하는 정보를 끄집어낼 줄 아는 의사입니다. 대상, 환경, 이슈가 모두 다른 대상을 상대로 한 강의도 그렇습니다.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언지를 파악해 그때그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정보가 많다고 좋은 건 아니죠. 여러분, 일도 그렇습니다. 내가 하는 일을 위해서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필요한 정보와 불필요한 정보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불필요하게 많은 정보는요, 인식을 돕지 않습니다. 오히려 생각을 흐려놓죠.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는 뭔가요? 그 정보가 어디 있나요? 혹시 불필요한 정보의 홍수에서 헤매고 있는 건 아닌가요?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